Enjoy your Chinese.
중국어를 좋아하고 중국어를 공부하며 중국어를 잘 하고 싶은 중국어 학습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JRC HSK 대표 강사 핵심 콕콕 양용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특강은요, 음, 이번 달에 있을 시험을 대비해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독해 뿌리 꿀팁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 요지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독해 이 부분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세 네 줄 되는 지문에서 내용상 일치하는 선택지를 고르는 문제가 되겠죠. 자, 첫 번째, 선별식 독해로 중심 내용부터 파악하라. 여러분, 선별식 독해란 말은 뭐냐면은 모든 문장을 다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일부 문장을 먼저 해석해서 문제를 풀기를 시도하라 라는 뜻입니다. 이따가 문제를 풀면서 정확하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두 번째, 또 혹은 最 숫자가 있는 선택지는 오답일 확률이 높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선택지가 같은 단어로 시작하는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선택지 키워드부터 먼저 체크를 하라. 그러니까 지문을 먼저 해석하지 않고 같은 단어로 시작하는 선택지가 있는 문제라면 지문을 먼저 해석하지 말고 A, B, C, D 키워드부터 체크하라는 뜻입니다. 역시 이따가 문제를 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해석을 해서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 문제를 풀려고 시도할 것이 아니라 일단은 선별식 독해로 중심 내용부터 파악하기를 시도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요. 그럼 어떤 문장이 선별되어야 할 중요한 문장인가? 자, 이렇습니다. 이 문장의 경우에는 바로 이 문장이 매우 중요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因而이 뭐냐면은 因此 따라서 所以의 뜻이거든요. 따라서 이 문장은 전체 문장에서 비교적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을 것이다 라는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걸 해석해서 중심 내용이 파악이 됐다면 선택지를 바로 해석하면서 대조 비교하라라는 겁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따라서 去除 제거하다 무엇을? 光照刺激 빛의 자극을 제거하다. 그리고 减少 줄이다 무엇을? 卧室光线 침실의 빛을 줄이다. 이것은 S가 지금 생략된 건데 이 앞에 내용 전체가 다 주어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어디에? 对预防失眠 어디에 대해서?
시, 불면을 예방하는 것에 대해서 有很大帮助, 매우 큰 도움이 된다. 자, 因而이 마지막 다, 부분에서 나와 있고 결론을 나타내는 접속사이고 내용이 빛과 관련됩니다. 빛과 수면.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对什么什么有帮助 하는 것은 어떤 표현이든가요? A는 B에 대해서 큰 도움이 된다라는 자주 쓰여지는 문형입니다. 그래서 따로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因而이 있는 이 문장을 통해서 이 글의 중심 내용을 다 읽지 않고 파악을 해버렸습니다. 그럼 과연 이 내용과 통하는 선택지가 있는지를 바로 확인하시면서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실게요. A. 缺乏睡眠, 수면 부족은 危害, 위해를 가한다, 해친다, 健康, 건강을. 자, 수면 부족에 대한 얘기였던가요? 아니었습니다. 아까는 빛에 대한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얘는 주제와는 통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다. 자, B. 光照, 빛은 使人, 사람으로 하여금 神经, 신경이 放松, 放松은 이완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느슨하게 한다. 放松, 자, 다시 말해서 빛이 오히려 放松하게 만든다. 절대 그렇지 않았죠. 오케이, 수면에 방해가 됐으니까. 자, C. 开灯睡觉. 자, 불을 켠 상태에서 잠을 잔다. 이것은 어디에? 이 주어는 影响, 영향을 준다. 어디에? 睡眠, 수면에 영향을 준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아까 빛에 대한 얘기였고요. 빛에 대한 얘기가 C에서는 불을 켜고 잠을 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수면에 방해를 한다 그랬죠. 그쵸? 그래서 빛을 줄여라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수면에 영향을 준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므로 충분히 정답이 될 수 있다. 그리고 D, 白天睡眠, 낮에 잠을 자는 质量, 품질이 더욱 높다. 자, 质量은 꼭 물건의 품질뿐만이 아니고 어떤 생활의 질이라든가 수면의 질, 이런 말에서도 质量이 쓰여집니다. 그래서 수면, 낮의 수면의 질이 더욱 높다. 이건 상식적으로도 맞지가 않죠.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부분을 다시 보시면은 우리가 문장을 처음부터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 다 읽어야 하는 지문이 있고 일부만 해석해서 문제를 맞출 수 있는 문제들도 있다는 말이죠. 그럼 처음부터 아직, 아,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할 것이 아니고 특정 문장을 먼저 해석해보고 정답을 찾아보기를 시도한 다음에 그래도 안다면 다시 처음부터 해석해보는 그런 과정을 푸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통해서 이 불을 켜고 잠을 자면은 수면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이 도출되는 것이죠. 왜냐? 여기에서는 빛을 줄이고 그리고 빛을 없애고 이것이 수면, 불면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라고 했으므로 바로 C와 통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어떤 문장이 선별식 독해의 대상인가? 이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죠. 자, 그렇습니다. 크게 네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인과관계라든가 전환관계, 정도부사, 기타 등의 단어가 있는 문장은 우리가 먼저 해석해야 되는 문장이라는 겁니다. 자, 인과관계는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죠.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는 항상 그 지문의 내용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을 담고 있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 因为,由于,所以,因此. 자, 근데 여러분들 因而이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 자, 于是도 그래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从而도 그리하여라는 뜻이고요. 역시 인과관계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들 단어에 중점을 두고 선별식 독해를 진행해보라. 자, 그 다음에 전환관계에서는 뭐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가다가 방향을 트는 게 전환이에요. 그래서 但是,可是,不过 여기까지는 잘 아실 거예요. 그쵸? 근데 조금 생소할 수 있습니다. 然而 그러나 사급 단어고요. 却 부사로서 전환 역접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입니다. 오히려가 되겠죠. 역시 전환관계를 나타내는 이들 단어 뒤에도 중요한 문장이다. 자, 정도부사 있습니다. 여러분들 最라는 단어가 뭐예요? 가장 최고라는 거죠. 그러면 最라는 말을 함부로 쓸 수 있나요? 아닙니다. 그러면 最라고 나오는 순간 이 문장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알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非常이라든가 十分,特别,特别는 특별하다라는 뜻 말고 매우라는 정도 부사로도 기능합니다. 更, 더욱더 뭐뭐하다. 그러니까 강조가 필요하니까 정도 부사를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도 부사가 있는 문장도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 다음 기타를 볼까요? 자, 전문가, 그리고 조사, 그리고 연구. 자, 이들은 뭐야? 전문가들은 여러분 가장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하는 말은 다 팩트, 사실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중심 내용을 반영할 때가 많다. 조사라든가 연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실적 근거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들 조사나 연구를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发现도 매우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 풀이에 있어서 뭔가를 발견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주목할 만한 새로운 사실이 나타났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发现도 있다면 여전히 어, 어김없이 중요한 문장이다. 그 다음에 原来 이거 오해 많이 하는데요. 原来는 원래라는 뜻 말고요. 알고 보니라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고 보니라는 것은 사건의 진상이 드러났음을 나타내거든요. 그 다음에 其实 아주 중요하죠. 역시 사실은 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렇죠? 진짜 중요한 사실을 얘기하고 싶을 때 其实를 많이 이끕니다. 전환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实际上. 저희가 지금 방금 체크한 것은 독해 이 부 문제 풀이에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문장을 해석할 것이 아니라 일 단계로 특정 문장을 먼저 해석을 해서 어, 중심 내용이 혹은 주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한 후 문제를 빨리 풀기를 시도하라. 그래도 애매하고 답이 안 나온다면 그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봐야 되겠지만 그 선별식 독해를 결정하는 특정 단어들이 이와 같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단어가 있는 문장을 먼저 해석하라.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두 번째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쭉쭉쭉 보시면서요. 여기서 우리가 얘기했던 선별식 독해 단어를 결정하는 그 단어가 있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화면 정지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찾으셨나요? 자, 由于 여기 있지 않습니까? 因为의 뜻이었어요. 왜냐하면 뜻이었죠. 그리고 因而 아까 因而 있었는데요. 여기 있죠. 따라서 이 부분을 먼저 해석해서 정답을 맞춰보려고 시도해보자. 이곳의 기온은 높습니다. 기온은 높아요. 그리고 일조 시간이 길어요. 그리고 早晚 아침 저녁으로 温差 온도 차이가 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地下水丰富 지하수가 풍부하다. 그래서 特别适合 어디에 적합하다. 여러분 适合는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있다라는 점을 주의하십시오. 그러면 결국은 어디 어디에 적합하다가 되는 거거든요. 포도의 생장에 매우 적합하다. 그리고 우리가 선별식 독해에서도 말했지만 特别라는 단어가 있었죠. 그래서 선별식 독해가 어, 적용되는 이 특정 단어가 벌써 세 개나 여기에 포진해 있습니다. 나는 시간이 없어. 급해. 일단 효과적으로 풀어야 되겠어. 그러면 선별식 독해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보실까, 보실게요. 자, A. 气温高, 기온이 높다. 利于 어디 어디에 유리하다. 葡萄生长, 포도의 생장에. 어떻습니까? 아까 얘기했던 바가 그대로 맞아떨어지고 있죠. 이곳의 기온은 높기 때문에 어떠하다? 포도의 생장에 매우 유리하다. 정답 A가 되겠죠. 왜냐? 왜냐? 由于特别 이들 단어들은 특정 단어로서 선별식 독해를 가능하게 하는 암시 단어예요. 그래서 이것을 중심으로 먼저 해석해보고 그 내용이, 중심 내용이 선택지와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충분히 그것이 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한번 풀이 꿀팁을 가보겠습니다. 방금 했던 것이 이거였고요. 이번에 이 번 그리고 삼 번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最 숫자가 있으면은 뭐일 가능성이 크다? 오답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선택지가 같은 단어로 시작한다. 그때는 뭐냐? 선택지 키워드부터 체크하라. 자, 적용시켜 볼게요. 여러분, 이러한 지문이 있다고 쳐볼게요. 근데 선택지를 보면 이런 게 나오거든요. 제가 처음에 뭘, 네, 最라든가 또 숫자가 있으면 뭐가 될 가능성이 크다? 오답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A, B, C, D 중에서 A, 오백이란 숫자, B에서는 最라는 정도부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오답일 가능성이 크므로 얘를 일단 배제시킨 다음에 C, D를 먼저 공략을 해보라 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숫자는 가장 눈에 잘 띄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숫자만 같으면 왠지 그것이 정답인 같은 어떤 유혹이 있거든요. 하지만 숫자는 같지만 단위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 미는 뭐냐면은 이 한 폭의 그림은 오백여 미터의 길이나 된다라고 합니다. 실제 내용은 이렇죠.
어때요? 오백 여기 나오는데 여기는 이 그림의 길이가 청명상화도라는 그림 이름입니다. 얘는 길이가 오백이십팔 점 칠 리미는 미터가 아니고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단위가 달라졌어요. 미터. 실제는 여기는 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죠. 자, 따라서 A는 오답이다. 그 다음에 B, 最가 있기 때문에 오답일 가능성이 크다. 볼까요? 이 그림은 무엇이다? 세계적으로 가장 큰, 긴 그림이다. 자, 세계적으로 가장 길다. 함부로 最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最를 쓸 때는 之一라는 표현을 많이 붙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뭐뭐한 것 중에 하나이다 라고 순화시켜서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함부로 일 등, 최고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택지에 이것이 있을 때는 오답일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럼 남은 게 뭔가요? C와 D가 남았죠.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들 문제는 다 같은 단어로 시작합니다. 이럴 때는 지문을 먼저 해석하지 말고 뭘? A, B, C, D 키워드부터 먼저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C 보겠습니다. 이 그림이 画的是 그린 것은 汴京 변경의 景象 광경이다. 근데 汴京이 여러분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문제를 볼 거란 말이에요. 키워드가 됩니다. D. 这幅画记录了 이 그림은 기록하였습니다. 皇帝的生活 황제가 키워드입니다. 황제의 생활을 기록하였다. 자, 과연 그럴까요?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음, 빨리 신속하게 음, 그 아까 체크한 키워드를 찾아보게 되면요. 자, 여기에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부터. 자, 记录 당장 눈에 보이시죠? 그러면 이것부터 한번 해석해 보기를 가보자라는 겁니다. 자, 记录 기록했다. 여긴 주어가 없는 상황인데 여기 주어가 없으면은 앞 문장의 주어가 계속 주어가 되어주는 겁니다. 이 작품이라는 것은 청명상화도의 그림을 얘기합니다. 청명상화도는 기록했다. 북송 시기의 도성, 도성 수도인 변경의 칭밍시지에 청명 시절에 일상사회 생활을 뭐뭐 하였다? 기록하였다. 자, 북송 도성인 변경, 아까 우리가 체크했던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했나요? 기록했다는 맞지만 뒤에서 황제의 생활이라고 해놨죠. 따라서 불일치다. 자, 대신에 변경 지역의 광경을 그렸다라고 한 내용에서는 어떤가요?
자, 여기 제일 처음에 보시면은 아까 제가 특정 부분만 뽑아냈습니다. 이 내용인데 청명상허도라는 것은 이라는 그림이고 이 작품은 여기서 보겠습니다. 이, 이라는 것은 뭐뭐로라는 뜻이고요. 뒤에 形式하고 호응할 수 있습니다. 이什么什么形式 하게 되면은 어떠어떠한 형식으로 라는 뜻이거든요. 长卷, 긴 두루마리 형식으로, 将은 把의 의미가 있답니다. 무엇을? 복잡한 경물을 纳入到 어디로 집어넣었다. 통일된 그림 속에 집어넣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복잡한 경물이 나오는데 경물은 뭐냐면은 경치와 사물의 줄임말이거든요. 그래서 변경이 아까 여기에 있는 변경이 이 여기에서 나와 있었고 경물이란 단어도 景象으로 표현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C가 되겠죠. 자, 오늘 했던 내용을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독해 이 부분을 풀 때 최대한 시간을 절약해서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 가장 중요한 것은 선별식 독해로 중심 내용부터 파악을 하는 것이다. 어떤 단어가 있을 때 선별식 독해를 가능케 한다? 인과관계라든가 아니면 전환관계, 정도부사, 기타 등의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쓸데없는 보기에다가 시간을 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택지 A, B, C, D에서 都나 最 숫자가 있는 경우에는 오답일 가능성이 높으니 그걸 먼저 고려하지 말고 다른 선택지를 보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단어로 시작하는 선택지가 있다? 그 문제는 지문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고 A, B, C, D의 키워드부터 먼저 체크해서 맞춰가는 방식으로 어, 정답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 강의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 독해 오 급 독해 이 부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풀이 꿀팁 강의 내용이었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너무 요령만 강조한 내용일 수 있는데 일단 당장 시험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어떤 이 전문가의 풀이 노하우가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한번 경험하시고 한번 적용해 보시면은 반드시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독해 영역에서 가장 관건은 시간 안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독해 이 부분 문제 풀 때만이라도 어떻게 이 풀이 스킬을 적용해 보시면은 확실한 효과를 보시게 될 겁니다. 저의 내공 강의는 다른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나 아니면은 강남 JRC 학원에서 여러분과 맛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